어제 제이티비씨가 사고를 굉장히 심하게 쳤습니다. 어제 이런 보도를 하더라고요. 트럼프 측근, 윤 대통령 부당대우 그런 말한 적 없다 부인이라고요. 자, 이분이 누굽니까? 과거 우리가 방송을 해드렸던 트럼프 측근인 프레드 플라이츠입니다. 신규 여러분들. 제가 실제 이 분과 관련된 보도를 해드릴 때 뭐라 말씀드렸죠? 첫 번째, 트럼프 측근 여야 국회의원 열세 명 앞에서 윤 대통령 부당대우하면 불이. 두 번째, 이 티비조선의 기사를 링크해가면서 자신의 발언을 소개했고 실제 그 입장을 한번 표명했습니다. 윤 대통령 부당기소 인식 미 행정부에 나쁘게 받아들여질 것이다. 심지어는 이 정권 안보장관이 위성락한테 이번 칠월 초에 윤 대통령 부당대우 우려 입장 전달한다 라는 말까지 한 거예요. 쓰리 쿠션입니다. 제가 그리고 이런 뉴스를 보내드릴 때 한 가지를 콕 집었습니다. 어떤 거냐? 절대 좌파들은요, 모스탄 대사처럼 몰지 말라는 겁니다. 이 플라이츠란 분이 보통 분이 아니에요. 일단 트럼프 일 기 엔에스씨 비서실장을 맡았지만 이 플라이츠가 지금 소속된 곳이 어딥니까? 에이에프피아이, 미 우선주의 정책연구소 부소장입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 플랜을 맡은 곳이라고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자마자 행정명령 삼백 개를 트럼프 대통령한테 서명해달라 라고 말할 정도의 단체입니다. 이것뿐입니까? 여기에서 장관들이 인선됐다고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 브룩 롤린스입니다. 이 사람 누구? 에이에프피아이 창립자라고요. 창립자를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하고 장관으로 인선할 정도예요. 그만큼 이 단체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에이에프피아이의 부소장이 누구라고요? 말씀드렸던 바로 트럼프 측근인 프레드 플라이츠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이 지금 윤 대통령 관련돼서 부당한 대우하지 말라고 무려 연속 세 번이나 했다고요. 그런데 이분과 관련돼서 지금 제이티비씨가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는 건요, 선을 심하게 넘는 거죠. 그러면 우선 저희가 팩트체크를 해드리기 전에 제이티비씨가 어떤 식으로 보도를 했는지 좀 들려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윤 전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인권 탄압을 당하고 있다는 측근들 주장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와 가까운 미국 인사가 이걸 문제 삼으면서 좌시하지 않겠다고 말했다는 주장도 나왔는데 저희가 당사자에게 확인해봤더니 이 주장은 사실과 달랐습니다. 먼저 김혜미 기자 리포트 보시고 팩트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프레드 플라이츠는 트럼프 일기 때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비서실장을 지낸 인물입니다. 현재는 대표적인 친트럼프 싱크탱크인 미 우선주의 정책연구소 부소장으로 있습니다. 플라이츠는 제이티비씨와의 이메일 인터뷰에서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하자면 윤 전 대통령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신이 윤 전 대통령의 현재 상황에 대해 알거나 판단을 갖고 말한 게 아니란 겁니다. 신평 변호사가 일부 언론 보도를 인용해 플라이츠 부소장이 윤 전 대통령에게 부당한 대우를 계속할 경우 좌시하지 않을 것이란 취지로 발언했다고 말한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플라이츠 부소장은 미국을 찾은 한국 국회의원들과의 만남에서 윤 전 대통령에 대한 공정한 재판을 언급한 것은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 윤 전 대통령이 박해를 받았다고 생각한다면 반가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트럼프 정부 인사들이 한국의 상황에 대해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는지를 묻자 자신은 트럼프 행정부의 입장을 대변하지 않으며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보시면요, 제이티비씨가 국민들을 굉장히 우롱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을요, 되게 우습게 보고 있어요. 지금 제이티비씨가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까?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이티비씨 기자가 플라이 플라이츠에게 메일을 보냈고 그와 관련된 답변을 지금 받았다라고 보여주고 있고, 실제 그와 관련돼서 이 영문 답변을 해석한 그림을 두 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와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되고 있느냐? 플라이츠 본인이 등판을 했어요. 그리고 이분이 지금 뭐라고 쓰고 있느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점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티비씨는 가, 제가 김혜미 기자에게 한 말을 분명히 왜곡했습니다. 김혜미 기자가 제 질문에 대한 답변에서 의도적으로 다음 문장을 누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전 대통령이 현재 수감 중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보도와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할 수 있다는 언론 보도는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제이티비씨가 이 핵심 문장을 포함하지 않고 기자에게 한 제 답변에 대한 기사를 재개한 것은 가짜뉴스입니다. 다시는 이 언론사와 거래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분명히 입장을 표명한 겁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제이티비씨가 지금 의도적으로 문장 하나를 빼버렸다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큰 따옴표죠. 하지만 전 대통령이 현재 수감 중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보도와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할 수 있다는 언론 보도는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라는 말을 분명히 제이티비씨 기자한테 보내줬는데 제이티비씨 기자가 이거를 의도적으로 빼버렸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이 부분입니다. 뭐라 써있죠? However, reports that former president is being 분명히 써있어요, 청취자 여러분들. 이 문장 하나가 분명히 써있습니다. 그런데 제이티비씨에 분명히 그런 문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지금 제이티비씨가 의도적으로 뺀 거예요. 그리고 이들은 지금 어떤 화면만 보여주고 있죠? 자신들한테 유리한 화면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문장은 빼버리고요. 앞에 문장만 보여주고 지금 플라이츠가 강조하고 있는 이 가운데 문장은요, 그대로 이들이 빼버리게 됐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와 관련돼서 플라이츠가 분명히 문제를 삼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얼마나 문제가 되냐면 지금 이들이 의도적으로 해석도 이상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이티비씨가 플라이츠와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입장을 분명히 하자면 윤 전 대통령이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문장을 보십시오. 뭐라고 써 있습니까?
I did not say that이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I knew former President Yoon was being 분명히 써 있습니다. 이 말은 뭘까요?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부당대우한다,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다는 게 아니라 나는 윤석열 대통령의 부당대우를 받는 것을 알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라는 거, 신규 여러분들. 내가 알고 있는데 그걸 말한 적이 없다는 거랑 내가 그걸 몰랐는데 말한 적이 없다는 건요, 전혀 다른 얘기예요. 알고 있는 걸 말 안 하는 거랑 몰라서 말 안 하는 건요, 전혀 다른 거죠, 신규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제이티비씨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들이 보도한 해석이랑 제목이랑 달라요. 제목에는 트럼프 측근이 윤 대통령 부당대우 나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윤 대통령이 부당대우 당하고 있다는 말을 트럼프 측근이 한 적이 없다고 보도를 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막상 지들이 해석한 문제로 어떻게 돼 있습니까? 윤 전 대통령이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 분명히 써 있잖아요. That I knew. 나는 그와 관련돼서 윤, 윤석열 대통령이 부당 대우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거랑 알고 있다고 말한 적 없는 거랑은요, 엄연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플라이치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문장을 지금 제이티비씨가 의도적으로 뺐다라는 겁니다. 하지만을 뺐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문장을 포함시켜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하자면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다라는 겁니까? 그러나 전 대통령이 현재 구금 중에 학대를 받고 있다는 보도와 그가 사형 또는 종신형에 처할 수 있다는 언론 보도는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꿔 말하면 과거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부당한 대우와 관련돼서 내가 들은 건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이제는 그와 관련된 보도를 내가 접해서 그게 우려스럽다고 말하는 겁니다. 즉 뭐죠? 과거에는 몰랐던 걸 이젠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 관련된 우려를 표명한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메일을 받아놓고 야, 이걸 이렇게 보도한다고요? 이제 안다는데? 이제 문제를 생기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보도합니까, 신규 여러분들? 분명히 당사자는 이제 알았다 그랬어요. 과거에는 내가 윤석열 대통령의 부당한 수사와 관련돼서 몰랐다. 내가 그래서 그걸 안다고 얘기한 적이 없다 말했습니다. 부당한 대우가 하고 말한 적이 있다는 게 아니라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는 소식을 내가 못 들어서 그 소식을 안다라고 말한 적이 없다고요. 그런데 이젠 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우려를 표명한다고 분명히 제이티비씨 기자한테 메일까지 보냈어요. 근데 이걸 제이티비씨가 쏙 빼먹고 심지어 이렇게 말을 왜곡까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문제가 되게 심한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 그런데 웃긴 건 지금부터입니다. 이게 문제가 되니까요, 이 기자가 이렇게 또 올렸어요. 팩트체크라고. 참나원. 플라이츠 가짜뉴스 물음표 제이티비씨 인터뷰 전문 공개라고 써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자가 뭐라 말하냐? 플라이츠가 고의로 누락됐다고 문제를 삼은 답변은 윤 전 대통령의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언론 보도에 대한 우려입니다. 그가 언론 보도를 통해 전해지는 상황에 대해 우려를 갖고 있다는 것보다 어떤 점이 부당한 대우라고 생각하는 질문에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말한 적이 있다고 부인한 점이 핵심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또 다른 보도에서 또 가짜뉴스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기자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라고 지금 플라이츠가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아니라고요. 플라이츠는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말한 적 있다 얘기한 게 아니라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소식을 내가 들었다는 얘기를 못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거죠. 내가 들은 내용이 없다라는 것과 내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건요, 전혀 다른 얘기예요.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해명마저도 지금 제이티비씨가 또다시 거짓말을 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 웃긴 건 뭡니까? 쥐들이 썼잖아요. 윤 전 대통령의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 윤석열 대통령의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을 말한 적이 없다가 아니라 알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왜 알고 있다라는 말을 빼버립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왜 중요한 걸까요? 과거에는 내가 그걸 몰랐기 때문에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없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만 이제는 뭐라는 거예요? 그걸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however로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걸 제이티비씨가 지금 첫 문장부터 가장 중요한 however이라는 문장까지 빼버리면서 이걸 다 왜곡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기자분, 내가 볼 때는 기자를 그만둬야 돼요. 기자가 문장을 해석을 못하고 그 문장에 있어서 어떤 문장이 핵심 문장인지 모르면요, 때려쳐야지. 이래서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팩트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죠. 제가 방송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 보도를요, 이미 접했다고요. 그리고 저 나름대로 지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팩트체크를 다 이어나갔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해석을 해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미 제이티비씨는 해석마저도 지금 이런 식으로 달아놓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해석을 지금 어떻게 했죠? 본인들이 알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라고 써놓고 알고 있다를 빼먹고 그냥 이와 관련돼서 말한 적이 없다만 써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건 의도적이라고 말씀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책임지게 해야지. 그러면 이 책임을 지게 만드는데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책임지게 만들 수도 있고요. 또는 플라이츠 본인이 책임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느냐? 양방으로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양방으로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준비가 끝나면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아직까지 준비가 완벽히 끝나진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어쨌든 할 거예요. 그냥 넘어가진 절대 않을 겁니다. 우리가 문제를 삼아서 책임을 지게 만들거나 아니면 플라이츠와 더 말을 해가지고요, 플라이츠 측의 문제를 삼아서 책임을 만들게 하거나 우린 분명히 할 거예요. 왜냐? 이와 관련돼서 본인들이 가짜뉴스 왜곡 보도라고 인정을 해도 모자랄 판에 또다시 왜곡을 또 하고 있잖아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안 놀아요. 우리도 일합니다. 그리고 그 일에 있어서 우리도 분명히 문서를 가지고 일을 할 겁니다. 왜곡하고 가짜뉴스를 보내는 건요, 다른 게 아닙니다. 국민들을 속인 거예요. 국민들을 우습게 보고 국민들을 호도하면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지 저는 이 제이티비씨와 기자분한테 엄히 묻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때도 제이티비씨와 해당 기자가 끝까지 자신들이 잘했다고 우길 수 있을지 저는 지켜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